룻의 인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룻은 드디어 보아스를 만나러 타작마당으로 갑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면 룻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했다라고 증거합니다. 어머니의 명령은 룻이 보아스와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룻이 목욕을 하고 또 기름을 바르고 그다음에 옷을 입고 또 밤에 보아스의 타작마당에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먹기를 다하고 또 마시기를 다 했을 때 타작을 마친 보아스가 그렇게 행한 후에 누웠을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조용히 가서 그 발치에 눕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머니가 말씀하신 것이었죠. 그 말을 룻이 오늘 다 행했다고 합니다. 그 룻이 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했다는 말에 이어서 성경은 바로 이 보아스와 룻의 그런 만남을 조명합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보면 7절 말씀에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더미 끝에 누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룻은 어머니의 명령대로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누웠습니다. 밤중에 보아스가 발끝에 인기척을 느끼고 놀라서 깼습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돌아보았는데 여인이 누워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긴장감이 고조되는 장면입니다. 누가 봐도 이 상황이 어떻게 될까, 어떻게 전개되어질까 많은 의문이 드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보아스가 자신의 발치 아래 누워있는 여인을 보고 혹시 스캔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모두가 생각할 수 있는 대목이기 때문입니다. 보아스가 자신의 발끝에 누워있는 여인을 보고 얼마든지 흑심을 그런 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인간적인 기대는 9절 말씀에서 해소가 됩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인데요. 9절 말씀에 보면 보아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넌 누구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았으면 보아스는 얼마든지 자신의 욕망을 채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신이 불러서 온 것도 아니고 자신이 원해서 온 것도 아니고 어느 여인이 자기의 발치 아래 누워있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든지 그러한 남자의 그러한 나쁜 마음으로 그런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행동을 하고자 했어도 아무도 모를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밤에 보아스는 룻을 향해서, 누워있는 그 여인을 향해서 당신이 누구냐고, 당신의 정체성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이 대목을 보면서 오늘 분명히 룻의 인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또 보아스의 이 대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빌 하이벨스 목사님의 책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그런 책 제목처럼 여러분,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여러분은 누구세요? 보아스는 그 밤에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하나님을 의식했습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그냥 얼마든지 그렇게 자신의 욕망을 채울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을 의식하여서 당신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하였어요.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보아스가 이 질문을 자기 자신에게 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 그런 묵상이 되었어요. 보아스, 넌 누구니? 라고 얼마든지 자신에게 물어볼 수 있었어요. 당신은 누구야? 너 그리스도인 아니야? 너 그리스도인이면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잖아. 너 그리스도인이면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윤리적으로 부도덕한 일을 행하면 안 되잖아. 적당히 타협하면 안 되잖아. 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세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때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 요셉처럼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보아스의 아내를 이렇게 보아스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쳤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 죄송합니다. 내가 이 큰 악을 행하여 어떻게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라고 하면서 그 요셉이 그 주인의 아내를 범하지 않았던 것처럼, 보아스의 아내가 아니죠. 그 주인의 아내를 범하지 않았던 것처럼, 여러분 보디발이죠. 보디발의 아내를 범하지 않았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또 이 보아스도 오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 보아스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았어요. 아무쪼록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 말은 계속해서 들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가 거룩에 대해서 얼마든지 타협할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을 의식해야 된다는 이 메시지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새겨줘야 되는 말씀입니다. 보아스가 당신은 누구냐고 그 질문 속에서 바로 자신에게 할 수 있는 질문이죠. 여러분은 누구세요? 여러분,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을 하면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들을 계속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누구냐고 물어봤을 때 룻이 오늘 본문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지금까지 룻은 누군가의 아내였죠.
말론의 아내였고 또 나오미의 며느리였습니다. 그런 자신을 소개하지 않고 당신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여종 룻입니다. 라고 보아스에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이 관계는 이전보다는 더 가까운 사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근데 그 다음 표현을 보면 이 당신의 여종 룻입니다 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9절 중간 부분을 보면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옷자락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으십시오 라는 표현은 무슨 말일까요? 이와 비슷한 관용 표현이 에스겔서 16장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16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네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그런 언약 관계, 결혼 관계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 결혼 관계를 옷으로 덮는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룻이 보아스에게 당신의 옷으로 옷깃으로 나를 덮으소서라고 하는, 이 여종을 덮으소서라고 하는 말씀은 청혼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룻이 보아스에게 당신의 여종입니다. 또 당신과 어떻게 보면 결혼하고 싶어요 라는 그러한 적극적인 그러한 청혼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보아스가 많은 음식을 먹고 또 마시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술에 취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결혼한다는 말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도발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그 말 뒤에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합니다. 오늘 본 말씀 9절 하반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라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보아스, 당신이 우리의 기업 물을 자예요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여태까지 룻이 어머니의 말을 듣고 타작마당으로 왔던 그 이유, 바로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이기 때문입니다. 또 보아스가 먹고 마시기를 다 하고 눕는 것을 기다렸다가 그 발치 아래 누웠던 그 행동을 한 이유, 그것은 바로 오늘 본 말씀에 그가 기업 물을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죠. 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보아스의 반응이 여러분과 저희 굉장히 궁금합니다. 보아스가 어떤 반응을 할 것인가? 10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 딸아, 내 딸아라고 부르고 있죠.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보아스는 지금 룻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잘 되었으면 좋겠다. 너가 축복받았으면 좋겠다. 복받았으면 좋겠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 말씀 10절 말씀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애라는 단어입니다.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에요? 룻이 여태까지 이렇게 자신의 발치 아래에 누워 있었던 그 행동이 바로 인애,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헤세드라는 거예요. 여러분, 헤세드라는 말은 무엇이죠? 그것은 바로 어떤 약한 자가 있어요. 그가 곤궁에 빠져 있는데 그보다 조금 형편이 좋은 사람, 그보다 조금 힘이 있는 사람, 그보다 좀 나은 사람이 그에게 그럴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베푸는 어떤 충성과 사랑입니다. 이것을 인애라고 하는데 보아스가 룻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 말씀 10절 말씀 보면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룻의 행동을 보아스가 뭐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은 인애, 너의 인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룻의 인애라고 이야기한 이유가, 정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룻이 어떤 처음 인애가 어떤 인애였어요? 그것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된다라고 했던 그 고백이었어요. 어머니를 붙잡겠다고, 너의 친정으로 돌아가라, 너의 어미의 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너가 이제 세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어머니 나오미가 룻을 놓아주려고 했습니다. 이 모압 땅에서 놓아주려고 했어요. 그러나 룻은 헤세드, 인애로 어머니를 붙쫓았어요. 내가 어머니가 나마저 없으면 어머니가 어떻게 될까? 저 미망인이신데 어떻게 될까 하면서 차마 어머니를 두고 갈 수 없어서 어머니를 붙쫓았습니다. 그것이 처음 인애였습니다. 또 처음 인애는 어떤 인애였죠? 이제 고향 땅 베들레헴에 들어왔을 때 양식이 없었죠. 그런데 이 어머니를 봉양하고자 이 룻이 다른 사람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그런 행동, 그것이 바로 또 룻의 인애였습니다. 어머니의 생명을 구원코자, 어머니의 생명을 살리고자 했던 그 노력과 희생과 헌신, 그 충성이 바로 룻의 처음 인애였습니다.
그런데 그 인애보다 더 지금 나중 인애가 크다고 그래요. 지금 어떻게 보면 남들이 보면 불륜과 같고 정말 스캔들과 같은 남녀 간의 그 밤에 일어났던 이 행동, 물론 그런 애정 행각으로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그런 오해 소지가 많은 이 행동을 보면서 인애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썼어요. 그것이 나중 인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왜 나중 인애죠? 그 위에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무슨 말이에요? 룻은 얼마든지 다른 남자와 결혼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얼마든지 보아스가 아닌 다른 남자에게 결혼할 수도 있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젊은 자이건 또 나이 많은 사람이건 얼마든지 재력이 있는 남자라면, 얼마든지 능력이 있는 남자라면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요? 어머니 때문입니다. 룻이 보아스가 아닌 다른 남자, 기업 물을 자가 아닌 다른 남자에게 간다면 룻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룻의 미래는 보장되고 룻은 안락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오미는 미망인으로서 더 이상 기업 물을 그런 아들도 없고 며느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소망이 없는 상태로 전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나오미가 그렇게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룻은 차마 나오미를 곁에 두고 기업 물을 자가 아닌 다른 남자에게 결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나오미도 아마 그런 마음을 읽어서인지 이 보아스가 보아스의 밭에 간다고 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여전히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며느리 룻에게 이 보아스에게 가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이 룻이 나오미 어머니의 말을 듣고 오늘 이 보아스에게 온 것입니다. 이 행동이 바로 인애, 나중 인애였던 거예요. 룻의 인애였던 것입니다. 보아스가 보았을 때 그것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숭고하고 얼마나 값진지 지금 그 나중 인애가 처음 인애보다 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충신교회 우리 성도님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부분들을 도전받을 수 있죠? 그것은 바로 이 룻이 그 인애를 베풀며 살았던 그 룻의 인애처럼 여러분과 저도 삶의 현장 속에서 인애를 베풀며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인애를 베풀며 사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인애가 어떤 것이에요? 우리 목사님께서 가끔 우리 부교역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세요. 한 걸음 더 나아갔으면 좋겠다. One more step을 했으면 좋겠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맡고 있는 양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한 걸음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가끔 하십니다. 그 말씀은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어떤 약한 사람을 보고 굳이 그 사람에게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돕는다거나 또 그 사람과 함께 한다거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거나 나에게 있는 재정을 가지고 내가 적극적으로 가난함을 선택하고 그 남는 것으로 그 사람을 돕지 않아도 전혀 윤리도덕적으로 하자가 없습니다. 그 사람과 나의 관계에서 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더 나가는 그것이 바로 인애, 바로 헤세드예요. 내가 굳이 그 사람 나그네를 대접하지 않아도, 내가 그 사람을 극진하게 대접하지 않아도 나에게 손해가 되는 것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연락하고 그 사람과 함께 식사하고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대접하고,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인애고 헤세드이죠. 룻이 바로 그런 모습으로 어머니에게 인애를 베푼 것입니다. 이 보아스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지금 그 룻에게 너가 베푼 인애가 참 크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보아스의 입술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 말씀에서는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마디도 주어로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여호와란 단어는 보아스가 룻에게 너가 여호와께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단어 쓸 때 그 단어가 쓰이긴 했지만, 그러나 룻의 행동 속에서 또 보아스의 행동 속에서 여호와란 단어는 한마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 말씀에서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다고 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룻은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 그 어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또 경험했고, 그 어머니의 사랑을 다시 어머니에게 돌려줍니다. 그 어머니에게 돌려준 그 인애의 모습을 보고 보아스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룻에게 그 하나님의 인애를 베푸는 것입니다. 저는 만약에 설교의 제목을 다시 정한다면 인애의 삼중주라고 정하고도 싶어요. 그 하나님의 인애가 이 나오미를 통해서 룻에게 흘러가고, 룻을 통해서 다시 어머니에게 흘러가고, 그 인애가 소문이 나서 그 인애의 모습을 본 이 보아스가 다시 룻에게 그 인애를 돌려주고, 그 모든 것이 다시 하나님에게 올라가는 이 모습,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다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그 모든 영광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앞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의사결정할 일들이 많아요. 우리가 얼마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한 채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마치 교회에서 예배드린 것 같이 찬송을 부르고 말씀을 읽는 그런 행동은 없을지라도 얼마나 많은 행동 속에서 내가 결정해야 될 일들이 많고 내가 말해야 되는 일들이 많고 내가 노력해야 되는 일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일들 속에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누군가를 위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인애이고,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룻의 인애로 나타나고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인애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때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철저하게 100% 은혜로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조건으로서 우리의 공로가 필요할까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할까요? 우리의 공로와 우리의 노력, 그 어떤 것도 구원의 조건으로 작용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의는 다 낡아진 옷 같다고 표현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로 부은 바 되었다면 여러분과 삶의 자리에서는 그때부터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아스가 룻을, 발치에 있는 룻을 보았을 때, 이름을 물어보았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보아스를 통해서 흘러갔죠. 또 룻도 어머니를 위해서 이 기업 물을 자인 이 보아스에게 왔던 그 하나님의 인애가 이 보아스의 발걸음을 통해, 룻의 이 발걸음과 순종을 통해서 오늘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100% 받았기 때문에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적으로 타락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은 은혜로 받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구원받은 은혜를 가지고 이웃에게 나가는 것은 철저하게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순종으로, 우리의 애씀으로, 우리의 수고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것에서 일정 부분들을 떼어내지 않으면 어떻게 누구를 도울 수 있겠어요? 내가 누구에게 심한 말을 들었을 때 내가 내 감정 상하면서 참는 노력이 없다면 어떻게 나의 인애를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인애는 그렇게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애씀과 수고, 때로는 이렇게 위험한 일과 같은 일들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 인애가 얼마나 큰지 이 보아스가 오늘 이 룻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룻의 입장에서 살펴보면 룻이 보아스에게까지 올 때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겠어요. 그 밤에 그 여자 혼자서 그 타작마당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수 없는, 장담할 수 없는 그 밤에 타작마당으로 간다는 그 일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이었겠습니까? 또 보아스도 룻이 그렇게 결혼하자고 청혼을 했지만 또 거절하면 얼마나 또 부끄러웠겠어요. 뿐만 아니죠. 이 일이 누군가에게 또 중간에 발견되어지면 오해를 살 수 있는 충분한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어머니를 사랑하였고 하나님 대신하여서 어머니를 정말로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어머니를 봉양하고 어머니를 사랑하고자 오늘 이처럼 이렇게 보아스의 발치에 누운 것입니다. 그것이 룻의 나중 인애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룻이 인애를 베풀었을 때 어떻게 돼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11절 말씀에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할렐루야. 네게 행하리라. 보아스가 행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행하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삶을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삶을 이끌으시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다면 그를 돕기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헌신하고 내가 가진 시간과 물질과 그 어떤 것을 희생하여서 그 사람을 돕고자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도 살리지만 나의 삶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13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보아스 외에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감당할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그가 기업 무를 자의 여부를 물어보아서 그가 그것을 수락하면 그가 행할 것이나 그가 수락하지 않으면 보아스가 반드시 그 기업을 물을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 말을 듣고 룻이 기뻤겠어요. 보아스도 이 말을 하면서 얼마나 기쁨으로 이 말을 했는지 모릅니다. 내가 반드시 그 일을 행할 거야. 얼마나 그것이 분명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서까지 내가 반드시 너의 기업을 물어줄게. 내가 너를 책임져 줄게. 너희 어머니 나오미 걱정하지 마. 책임져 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충신교회 성도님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누군가에게 인애를 베푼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여러분과 저의 삶을 이끄심을 오늘 꼭 기억하시는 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든 삶을 살고 있고 또 지금 나라가 많이 어수선한 가운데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좀 닫혀지고 각박해지기 쉬운 그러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과 제가 나오미처럼, 룻처럼, 보아스처럼 누군가 곤경에 처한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눈빛을 대신해서 그를 바라볼 수 있다면, 또 그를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 작은 것이라도 행할 수 있다면 정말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애가 흘러갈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과 제가 이 힘든 시기에 오히려 이 시대를 역행하여서 하나님의 인애를 실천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